또 우리 준페이 투어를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됐네요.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요거를 다 한글로 보냈군요. 그래갖군요. 김태리님 안녕하세요. 성시경님 빼꼼, 태양님 반갑습니다. 주지훈님 잘님, <laughs> 아이유님 세상 반가움이라고.
이거 하나만 먹어볼래?
운행을 하니까 일어나 계시는 것보다 좀 주무시면서 가시는 게 뭐 멀미면에서도 제일 좋기는 할 겁니다.
첫 번째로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고 버스로 다시 돌아갑니다. 버스는 여기 서 있어. 두 번째는 무슨 탁신관인가 어디 간다고 하는데 뭔지는 잘 모르겠어. 가봐야지 알 것 같아. 아, 춥다. 그래도 바로바로 버스 타니까 괜찮은 것 같아.
그래서 점점 많은 사람들이 비에이로 발걸음을 옮기게 됩니다. 홋카이도 관광청에서도 이를 딱 캐치.
오, 여기가 이쁘다. 여기가 약간
진짜 하얗다.
가면
베개 호수다, 베개 호수. 아, 눈 오는 것 같아. <laughs> 어머, 예쁘다. 우와. 어머, 커플이야.
여기 폭포 보러 갔다가 바로 밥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헉, 어머. 따뜻하겠다. 우와, 멋있다. 온천.
두 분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세 명이에요, 저희 같이.
세 분?
네.
세 분은 저기 그 룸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요? 응. 맥주? 맥주 마셔?
안 먹어.
안 마셔? 팝콜라 아니면 삿포로 클래식 나오겠죠? 아니면? 짠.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짜란. 저 왜 주는지 알겠어.
근데 필요해. 저 김치 너무 먹고 싶어.
깍두기 먹고 싶어.
깍두기.
김치 말고 깍두기가 맛있을 것 같아. 일본 음식이 다 너무 달지 않아요?
달고 짜고.
그죠? 아, 잘 먹었다. 대충 나 보이기만.
네, 보이기만. 하나, 둘, 셋.
<laughs> 1도 안 편해. <laughs> 야.
나서 처음으로 들어선 가게에 창업 연도를 써놓은 거라고 합니다. 메리의 이름을 각각 따서 켄과 메리의 나무라고 이름을.
다들 빨리 봐봐.
그죠?
여기까지 가면 뒤에 사진 다 나오.
이 BGM 알면 옛날 사람이지 뭐.
르르르르르. 엄청 넓은가 봐. 그래도 예쁘다. <laughs> 오. 이건 뭐야? 이거 먹어봐라. 과자야. 먹어볼래?
아, 이거?
응. 가자. 커피 and 쿠키.
원서 들고 있어.
딱히 볼 거 없는 거 같아. 이게 장인가?
이게? 여기 올라가 보면 안 돼, 한번? 짰어. 귀엽다. 응. 여기도 예쁜데? 아, Let's go. 저기 있다. 수프카레 사무라이. 수프카레. こんばんは。
アルコール消毒。
はい。
해봐, 해봐. 너 다른 거. 응?
언어를 선택할 수 있는
돼지고기랑 치킨이 맛있대. 돼지고기? 넌 돼지하고 난 치킨 하나 하자.
브로콜리는 추가하는
레귤러. 아, 잠깐. 이거? 큰 모든 브로콜리? 마늘맛 브로콜리? 됐다. 주문 완료.
아니, 난 저.
돼지 치킨. 치즈밥. 매운데? 엄청 매운데? 맛있나 먹어볼까요, 우리? 어때? 튀김 브로콜리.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먹어봐. 미쳤다. 고치소사마 데스타. 아, 따가워. 존나 맵다. 건너자.
손잡이
아, 카드.
아리가또.
<laughs> 뭐라고? 빨간 물음표? 스미마센.
왜 여기 세븐일레븐가 있지?
뭐지? 지도를 못 본다.
한번 벌 다음 블럭.
뭘까? 다음 블럭에서 아마 여기가 아니라고 할 것 같다. 공항까지 걸어갈 것 같다.
계단이.
이키마쇼! 로손으로 출근한다. 가방이 열린 채도 모른 채, 열린 것도 모른 채 손에 짐을 한가득 들고 또 편의점을 털러. 카페 이런 카페 처음 봐.
로손 줄서.
여기 냈는데 <laughs> 또 잃었다. 길을 또 잃었다. 534번째다. 모임인가? 끼고 싶다. 이는 끼고 싶다. <laughs> 로손 매니아는 또 로손을 뒤지고 있다. 동전을 털었다. 이쪽이라고 합니다. 이따가 저쪽이라고 할 겁니다.
상관없어. 이제 만나는데.
못하니? 너네는? 가리비인 줄 알았어. 한국 가서 가리비 먹을 거야. 좀 어때, 구다사이. 헉!
쉬었어.
취한 거야? 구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다이조부 데스까? 재밌는 구경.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어.
저거 어제 봤던 호텔인데?
초록불이다. 어.
어제 봤던 데인데 여기 오덴 와인? 이기마쇼. 전차를 한 번도 타보지 못하고 오뎅도 못 먹어봤어. 다시 호텔로. 12시간 만에 호텔로. 마지막 날 밤. 하이볼. 육해구 한 잔. 오, 잡혔다. 오, 신기데스. 신기하다, 카카오. 그지? 택시 타고 삿포로 갈 겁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공항 가는 기차를 타러. 어? 지하철. JR 여기다. 뭘까? 1990엔이라는데 저기서 1150이 나오니까 이게 아니라고 생각했어. 아, 나 알겠다. 나 뭔지 알겠어. 무슨 차이인지 알았어. 그 800 얼마가 그 차이야. 지정석 차이. 우리 자유석 했거든.
아.
서서가.
어서 가는 게 아니고 입석 빈 자리 있으면 가는 거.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응, 그래.
이따가 타자.
응. 자리가 없는 거 아니야? 도착. 신치토세역 도착. 빨리 짐 맡기고 과자 사고 아침도 먹어야지. 우와, 너무 귀여워. 눌러.
오, 우와. 저건 뭐야? 포장하는 건가?
짱이네.
대박이다. 오. 도라에몽 선지야. 어? 모자 놓고 왔. 모자 없다. 아, 여기 있다. 심사에 걸리셨다는 소문이 있던데요. 가방 안에 생수병이랑 콜라랑 <laughs> 푸딩이랑.
생수병도 아닌데? 플라스틱 아니야?
다행히 푸딩을 살렸다. 라면이라도 먹을까? 너도 먹을 수 있냐?
응? 아니?
다 땄습니다. 아직 안 열었습니다. 지금 몇 시야? 9시 41분인데 안 여네? 10시에 여나 보다. 먹을 데가 없어. 공항이 너무 작아요. 스타벅스도 없고 식당은 아침이라 다 오픈 안 했고. 이건 사이드 메뉴야. 이게 메인이야.
はい。
시오라멘
白ラ
and 콘 미소라멘.
はーい。以上どうぞ。
주이지?
11と2。
니.
うん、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클라시코 비루. 부드러워. 이거 뭔가요? 이거 뭐예요?
아까 콘 버터 라면.
이게 뭐죠?
이게 뭐지?
<laughs> 이게 뭐죠? 껌, 식빵껌이 들어있는데요. 나는 시오라멘. 맛있다. 어때?
어디서 먹은 맛인데?
버터 녹여야지.
조금 조금 뜨거워. 어디서 먹은 맛있어.
맛있다. 우리나라 국밥에서 먹어봤는데? 맛있다. 깔끔하다. 아침에 딱이야. 이거 혈관 막히는 거 아니야? 이게 잘 먹었습니다. 해봐. 말해. <laughs> ごちそうさまでした. <laughs>
김인수님.
인천 도착! 집으로 가자!